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7월 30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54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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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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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성경 말씀은 시편 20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여 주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시편 20편은 설교의 제목처럼 그 주요 내용이 왕을 위한 기도입니다. 시편 20편을 내용상으로 나누면 크게 두 문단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절에서부터 4절까지와 5절에서부터 마지막 9절까지입니다. 그런데 1절에서부터 4절까지의 내용만을 딱 떼어놓고 보면 이 시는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이 탄원시처럼 보입니다. 환난 날에 도움을 구하는 다른 시들과 내용면에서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문단인 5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이 시가 왜 왕을 위한 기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왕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또 6절에 보면 왕을 의미하는 또 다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편 20편은 왕을 위한 기도이면서 더 구체적으로는 전쟁에 나가는 왕을 위한 기도입니다. 1절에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라고 시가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서 환난 날은 적들의 공격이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그 외에도 5절에 보시면 우리가 너의 승리로 개가를 부르며 라고 되어 있고요. 또 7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에서도 보면 전쟁을 암시하는 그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고대 시대의 전쟁은 나라와 나라, 군대와 군대 사이의 전쟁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신과 적군의 신이 싸우는 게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나갈 때 대부분의 나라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나가는 것이 굉장히 일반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도 중요한 전쟁을 할 때는 전쟁에 앞서 늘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를 드렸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사무엘상 13장에 보시면 사울 왕이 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전쟁에 앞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 제사를 주관해야 하는 사무엘 선지자가 조금 늦게 옵니다. 그러자 사울 왕은 마음이 급해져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번제를 자신이 직접 주관하게 됩니다. 결국 죄를 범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렇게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지 않고 자신이 직접 번제를 드렸던 이 사건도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실망하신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사울 왕이 물론 죄를 짓고 잘못한 것, 그것도 있지만 그만큼 전쟁에 나가기에 앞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중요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만일에 전쟁에 앞서서 이 번제를 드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었다면 굳이 이 사울 왕이 번제를 드리려고 그렇게 급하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대 전쟁에 있어서 자신들의 신에게 드리는 제사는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20편에도 첫 번째 문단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는 건데요. 이 내용만을 떼어놓고 보면 어떤 상황에서 드리는 제사인지 잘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문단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시가 전쟁에 나가는 왕을 위해 드리는 기도이고 이 제사가 바로 전쟁 전에 드렸던 그런 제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6절과 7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6절과 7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굉장히 놀라운 고백입니다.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전쟁에 나가는 자신들이 병거나 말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전쟁에 나아가겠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병거와 말, 즉 눈에 보이는 객관적인 군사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과 함께 해주시는, 자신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힘입어 전쟁에 나가겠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시편 20편은 부제를 보시면 다윗이 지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를 다윗이 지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지금 읽은 6절과 7절 말씀이 이해가 되죠. 그리고 동시에 한 장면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다윗이 골리앗과 싸움을 했던 장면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하죠. 그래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다 압니다. 일반적으로 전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경우, 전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온 싸움이나 어떤 경쟁이나 경기를 할 경우에 보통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는 비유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둘 사이에 보이는 전력 차이가 정말 중요했을까요? 그렇게 전력 차이가 큰데도 다윗이 이겼다는 사실이 중요했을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전력 차이라기보다는 다윗이 무엇을 의지하고 누구를 의지하면서 골리앗과 싸우러 나갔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윗과 골리앗의 눈에 보이는 차이에만 주목합니다. 키와 몸의 차이, 무기의 차이, 전력의 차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역시 다윗은 사무엘상 17장 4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일반적으로 전쟁에 나아갈 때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우리의 전력과 적군의 전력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오죽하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거기에 승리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어떻습니까? 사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당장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중요한 경쟁이나 싸움의 상황이 벌어졌을 때 대부분은 눈에 보이는 전력 차이가 가장 크게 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당연히 커 보이죠. 그 상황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 생활에 있어서 신앙생활의 훈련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떻게 싸우는지를 배우는 훈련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보는 훈련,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세상의 기준에 따라서 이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신앙 훈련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윗 역시 골리앗을 대했을 때, 다윗 역시 골리앗과 싸움에 임박했을 때 그 전에 없었던 하나님의 신뢰, 그 전에 없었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막 솟아나서 그렇게 고백했을까요? 그 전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갑자기 하나님에 대해서만 알게 되어서 그런 고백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살았습니다. 늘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는 훈련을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고 그 삶 가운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그런 훈련을 꾸준히 해나가야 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친밀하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수준을 기대하며 영적인 훈련을 해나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우리가 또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한 가지 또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다윗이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서 싸워서 이긴 걸까요? 하나님이 갑자기 다윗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신뢰하니까 초능력을 주시고 슈퍼파워를 주셔가지고 골리앗을 이길 수 있게 하신 걸까요? 물론 그런 능력도 주셨겠죠. 하지만 그러나 그 이전에 다윗 역시 자신의 삶에서 늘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 전에 물맷돌을 전혀 던질 줄 몰랐는데 갑자기 물맷돌을 던지는 실력이 생겨서 골리앗의 이마에 물맷돌을 맞췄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양을 치면서 물맷돌을 갖고 사자를 이겼고 곰을 이겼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열심히 물맷돌을 던지며 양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골리앗에게 물맷돌을 던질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의 훈련 꾸준히 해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삶 역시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믿음이 최고라고 일상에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소홀히 하거나 혹은 산속에 돌을 닦으며 닦기 위해서 산속으로 들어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일수록 오히려 세상 가운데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어떤 일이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삶에, 그 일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20편은 말씀드린 대로 전쟁에 나가는 왕을 위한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늘 우리는 매일매일 영적 전쟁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치열하게 싸워야 하고요. 세상의 유혹과도 또한 치열한 전투를 벌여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적자생존의 사회에서 살아남고 높아지는 것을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전쟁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가치관과 싸워야 하는 것이 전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편 20편의 기도는 고대 왕을 위한, 고대 왕들이 전쟁에 나가는 왕들을 위한 기도일 뿐 아니라 지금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나아갈 때, 세상에서 살아야 할 때 필요한 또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삶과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유혹과 사단과의 영적인 전쟁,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전쟁에 나가는 왕을 위한 기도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들도 역시 이 세상 가운데서 전쟁을 하며 살아갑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싸우며 여러 가지 유혹들과 싸우는 전쟁을 하며 살아가는 삶임을 고백합니다. 매일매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또 그 믿음을 위해, 그 신앙을 위해 꾸준히 훈련해 나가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코로나와 또 폭염과 또 각자 또 맞닥뜨린 어려움 가운데서 또 싸워야 할 텐데 주님 함께 하셔서 이 모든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함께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